오케이, 오케이.
한국 최고의 액션 영화가 탄생했습니다. 음모의 도시 베를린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추격전 영화 베를린. 정체를 알 수 없는 네 명의 비밀 요원들이 드디어 한밤을 찾았습니다.
직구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초특급 배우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직구 인터뷰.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독일 정부의
베일에 쌓인 통역관 연정희 역을 맡은 전지현 씨.
액션 연기, 해외 로케까지 홍일점이신데요.
아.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어요?
실생활에 있어서 많은 것들이 불편하더라고요. 빨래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루하루 처리해 나가는 게 꽤 힘들더라고요.
지연이한테는 이 일이라는 게 결혼 전과 결혼 후에 달라진 걸 스스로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변화는 확실히 있는 거죠.
음.
뭔가 예전보다는 성숙해진 기분? 근데 그런 걸 좀 느꼈어요.
네. 어, 네.
뭐가 있을까?
어, 전지현 씨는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주당으로 유명한데 베를린에서 술을 좀 드셨나요?
네, 제가? 그 질문지에 그렇게 써 있어요? 네, 술 전, 전.
제가 바꿔쳤어요. 바꿔쳤어요.
<laughs> 아니, 저는 술 전혀 하질 못해요.
네.
네, 예.
아침형 인간으로 유명한데 베를린에서도 일찍 일어나셨나요?
<laughs> 인간. 약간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사실 한국하고 비슷한 패턴으로 운동도 하러 다니고. 예.
나 하고 싶어.
후배들을 당황시킨 한석규 씨, 의외로 엉뚱한 매력이 있으시더라고요. 한석규 씨는 거대한 음모를 느끼고 이를 파헤치는 국정원 요원 정진수 역을 맡았는데요.
선배님 젊음을 유지하시는 비결이 궁금합니다.
체중인 것 같아요.
그럼 운동을.
시간 되는 대로 뭐 걷기도 하고 아니면 뭐 밥을 안 먹지, 밥을 안 먹지. 다 그렇지 않나 지금? 세 사람?
예.
베를린의 전기밥솥을 챙겨 가셨는데 예.
네, 전기밥솥. 탄수화물이 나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끼라도 한식을 못 먹으면 너무 힘들어요.
음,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사실 너무 요리를 잘하셔서요. 잘하시는 비결?
아, 마음에 드는 질문이다. 아, 기억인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줬던 만두, 그거를 기억하고 뭐 이렇게 해보고 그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개인적인 저는 질문인데요.
음흠.
작품을 하는 거 이외에 어떤 시간을 보내실 때 가장 즐겁고 행복하신지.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해봤는데 낚시더라고. 자는 거 빼고는 거기다 제일 많이 투자했던 것 같아요. 내가 가장 편하구나. 휴식이고 안식이구나.
네.
나는 뭐 이렇게 대답을 심각하게 하지?
네, 안녕하십니까. 하정우입니다.
철저하게 모습을 숨긴 채 자신을 둘러싼 음모를 파헤치는 고스트 요원 하정우.
오케이. 정우는 본인 중에 어디가 제일 싫어요?
글쎄요.
너무 티가 잘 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거짓말을 해도 얼굴에 표시가 나고요.
본인의 순수함을 간직하고 계시다는.
음.
<laughs> 하정우 씨는 연기뿐만 아니라 또 최근에는 연출까지.
네. 네. 영화를 너무 사랑하고 영화 찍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연출자의 시각으로 저희 세 배우를 <laughs> 캐스팅하신다면?
그건 뭐 작품마다 틀리겠죠. 지현 씨 같은 경우는 노팅힐의 그 줄리아 로버츠 역할, 한석규 선배님 같은 경우는 그 뉴욕의 가을 같은 차가운 멜로를 훅
하고 싶으네요, 진짜.
네.
들었습니다. 승범 씨 같은 경우는 웰메이드한 덤앤더머 같은 덤앤더머 같은 둘이.
한 선배님한테 드렸던 것처럼 똑같은 질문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본인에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인지.
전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결과를 떠나서 거기에 내가 집중하고 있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제일 스트레스가 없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류승범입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북한 일 급 요원 동명수로 변신한 류승범.
너 한번 당해봐라. 너는 뭐 할 때 마음이 제일 좋아. <laughs> 아까 그, 그 질문.
개인적으로 어떤 시간을 보낼 때 본인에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인지. 글쎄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할 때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공기처럼 그냥
그러면 지금 현재 가장 최고의 관심사.
긍정적으로 살자. 저를 생각하면 이렇게 미소 짓게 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게 된 것 같아. 얼굴 편안해, 좋아.
네네.
아, 음. 승범이는 싸움 잘할 것 같아. 옛날에 많이 싸웠을 것 같아.
많이 싸웠어요. 상대를 봐가면서 싸워야 되는데 저는 상대를 보지 않고 싸웁니다. 헛된 자존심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패셔너블한 이미지가 좀 있잖아요.
음.
본인의 옷인지 일단 너무 궁금하고요.
주로 제 옷을 입어요. 제 스타일리스트와 일하게 된 이유는 제 옷을 입게 해줘서.
때와 장소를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느 시대 때 어느 곳에서 태어나고 싶어?
오, 어렵네요.
미안하다, 어려운 거 질문해서.
<laughs> 너무 어렵네요.
<laughs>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뉴욕에서 디제이로 태어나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바이브에 한번 어드벤처를 떠나보고 싶네요. 네.
역시 음악이네.
뭐
아, 나는 불현듯 생각나는데 구한말 때 한번 태어나보고 싶어. 구한말. 예.
그거 피곤하실 텐데요, 선배님. 거기 되게 피곤하실 텐데.
그겠지. 음, 아니 뭘 해보고 싶다가 아니라
한글을 창조를 했을 때, 했을 때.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laughs>
보는 것만으로도 설레는 네 스타와의 행복한 만남이었는데요. 영화 베를린에서 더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